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시는 축구팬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첼시의 임대생들을 한번 정리해보면서 임대생들이 정말 많아요. 첼시는 이만큼의 임대생이 있거든요. 어, 임대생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임대생들로 베스트를 짜보는 건 어떨까? 예, 이거는 기준을 좀 정해봤는데, 임대생들로 짤 때 이제 유망주 위주로, 어, 유망주가 없다면은 뭐 이제, 어, 기존 선수들로 그냥 가야 되겠지만, 유망주가 있다면 그 자리에 유망주를 넣고, 좀 경기 수가 많이 나온, 아무래도 좀 많이 출전했다는 건 주전으로 기용받았다는 거니까 좀 많이 나온 선수 위주로 뽑아봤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투헬 감독이 주로 쓰는 라인업을 한번 들고 나와봤는데, 여기 이제 뭐 골키퍼부터 보시죠. 골키퍼는 어, 블랙맨입니다. 어, 자말 블랙맨이라고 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꽤 오랜 기간 동안 첼시에 있었던 선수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름을 들어보셨을 거고, 지금은 이 부 리그 로더럼에 임대가 있습니다. 어, 경기 기록도 그렇고 뭐 출전 시간도 꽤 많이 나왔는데, 요 근래 로더럼이 좀 기록이 안 좋더라고요. 강등권으로 좀 위치해 있고 기록이 안 좋다 보니까 조금 주전에서 밀린 느낌? 어, 요한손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요한손이라는 선수에게 조금 주전을 밀린 느낌의 어, 블랙맨입니다. 이게 기록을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일월 삼십일 스완지전을 기점으로 조금 밀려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못 나오고 있는데, 일월 삼십일이면 지금이 녹화 기준으로 삼월 이일이거든요. 꽤 많은 시간, 한 달 내내 밀려 있는 거니까 조금 밀려 있는 느낌이지만, 어, 그렇지 않더라도 첼시로 복귀한다 그래도 구십삼 년생, 아, 나이가 구십이 년생인 맨디보다 한 살 어린 거기 때문에 첼시에서 주전 자리를 확보하는 거는 조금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케파도 있고, 어, 뭐 커밍도 이제 이미 있잖아요. 뭐 출전 시간은 좀 더 많기는 하지만 커밍도 있기 때문에 아, 조금 주전을 확보하는 거는 불가능할 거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천천히 보면 이제 쓰리백을 볼 건데, 먼저 마크 게이를 먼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완지에서 요즘 너무 좋죠. 마크 게이 같은 경우에는 출전 시간도 지금 스완지에서 거의 출전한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어, 스완지가 지금 최소 실점을 달리고 있거든요. 챔피언십에서 최소 실점인데, 그거에서 주전 센터백이면 어느 정도 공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어, 뭐 풀백, 센터백, 골키퍼 이렇게 공이 있다는 얘기니까 아무래도 마크 게이는 지금 임대된 선수들 중에 가장 유망한 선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십이월 오일 루튼전을 제외하고 나면, 루튼전도 팔십삼 분이니까 적게 나온 건 아니에요. 그걸 제외하고 나면 풀타임이거든요. 본인이 선발로 나온 경기는 다 풀타임으로 뛸 정도니까 어, 굉장히 지금 활약하고 있습니다. 삼, 사, 일, 이를 많이 쓰는, 그러니까 쓰리백을 쓰는 스완지에서 쓰리백 요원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투헬 감독이 만약에 다음 시즌에도 쓰리백을 쓴다면 오, 한 번쯤은 기용해 볼 만한 게 또 게이기도 합니다. 물론 백팔십이 센티미터, 물론 큰 키예요. 물론 큰 키인데 이제 센터백 치고는 좀 작은 키이기 때문에 아, 그거에 좀 불리함은 있기는 하지만 뭐 센터백이 키가 작다고 무조건 못하는 게 아니니까 다음 시즌쯤에는 일 군에 콜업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마크 게이입니다.
다음은 에단 암파두인데요. 에단 암파두도 많이 말씀드려보셨을 것 같아요. 어, 콘테 감독 때도 좀 있었고 사리 감독 때도 얘기가 있었는데 이 선수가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하고 센터백을 둘 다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뭐 셰필드를 넘어가서도 미드필더를 보기는 보지만 주로 이제 센터백, 여기도 쓰리백 쓰거든요. 쓰리백 자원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좀 수비수로 굳혀가는 것 같습니다. 원래 수비수기도 하고요. 어, 뭐 셰필드는 기록을 보셔서 알겠지만 한동안 승리가 아예 없다가 뉴캐슬전을 승리하고 그 다음에 또 패배를 많이 이어가고 있거든요. 어, 근데 뭐 거기서도 활약이 좋습니다. 이게 리버풀전의 스탯인데 어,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어, 리버풀전에도 물론 팀은 패배했지만 어, 뭐 팀이 패배했다고 해서 임대 선수가 꼭 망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암파두는 잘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선수도 걸리는 게 뭐냐면 마크 게히하고 똑같게 백팔십삼이에요. 그러니까 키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뭐 요즘 센터백들은 빌드업도 좀 중요시되기 때문에 키만 크다고 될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피지컬만 좋다고. 근데 뭐 암파두도 키가 크면 좋을 텐데 아무튼 어 여러 가지로 멀티성도 가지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빌드업 능력도 조금 가지고 있는 게 또 암파두입니다. 다음은 말랑사르인데요. 말랑사르는 리그 출전 기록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이제 유일하게 센터백 자원 중에 임대가 있는 센터백 자원 중에 챔스를 경험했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챔스 경험은 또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시즌 초중반까지만 해도 챔스도 다섯 경기나 나오고, 물론 교체고 시간을 다 보내진 못했어도 챔스도 다섯 경기 나오고 리그도 좀 출전하면서 아 좋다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페페, 음벤바한테 조금 밀리면서 어, 음벤바가 열아홉 경기를 출전하고 있거든요. 페페는 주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경기 좀 기회를 많이 못 받고 있고, 포르투가 또 삼 위에 있습니다. 물론 리그 삼 위는 잘하는 거긴 하지만 포르투가 리그 내에서 갖고 있는 위상에 비하면은 좀 낮은 위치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임대생들을 챙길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근데 첼시가 임대생을 한 명 데리고 왔습니다. 뭐 기존 선수들이 잘하고 로테 자원으로 임대 선수 하나 데리고 왔다고 생각해 볼게요. 근데 순위가 자꾸 밀려요. 그럼 이제 주전들을 쓰지 임대 선수를 챙길 여력이 없잖아요. 약간 그런 형태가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풀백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왼쪽 풀백부터 볼까요? 왼쪽 풀백 같은 경우에는 이안 마트센을 넣어봤습니다. 지금 찰튼에 가 있는데 찰튼이 삼 부 리그 중위권 정도의 성적을 내고 있는데 거기서도 잘하고 있습니다. 시즌 중반까지, 아니 일월 중반까지 가보면은 거의 풀주전이에요. 그러니까 풀타임을 거의 소화하고 있습니다. 나왔다 하면 풀타임이었는데 요 근래는 교체도 좀 많아지고 출전 시간도 전보다는 조금 줄어 있어서 이게 좀 찰튼이 최근 경기를 많이 못 이겼거든요. 그거로 인해서 조금 변화를 가져가서 그런지 포메이션 변화나 아니면 선수 자체가 경기력이 좀 안 좋아서 빠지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또 삼 부 리그까지 챙겨보진 않다 보니까 그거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조금 줄어드는 시간은 안타깝기는 하지만 그래도 삼 부 리그 주전으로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수 자체를 보면 백육십팔 센티미터거든요. 그러니까 큰 키는 아니에요. 풀백 치고도 큰 키는 아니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어, 램프티 같은 사례가 있잖아요. 램프티도 키가 작지만 굉장히 잘하고 있잖아요, 브라이튼에서. 그래서 키가 작다고 무조건 풀백은 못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트센의 성장은 잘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오른쪽 풀백인데, 오른쪽 풀백은 뭐 기존의 자원으로 치면 뭐 두존 스톨링도 있고 그렇긴 한데 임대생 중에는 유망한 선수가 딱히 없기 때문에 자파코스타와 빅터 모제스 중에 고민을 했지만 아무래도 좀 더 많이 나온, 그리고 좀 더 빅리그잖아요, 세리에가. 그렇기 때문에 자파코스타를 골라봤습니다. 자파코스타는 시즌 초반 중반까지는 이게 부상 문제도 있고 확진 문제도 있어가지고 거의 못 나옵니다. 거의 기록이 없는 수준인데 어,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주전을 꿰차기 시작합니다. 일월 삼일 라치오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계속 풀타임을 뛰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제노아의 지금 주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뭐 자파코스타를 넣어도 되는 게 뭐냐면, 안타까운 얘기지만 이제 오른쪽 풀백에 유스가 있든 유망주가 있든 임대생 중에 걸출한 선수가 있어도 벌써 오도이, 제임스, 여차하면 아스필리쿠에타까지 있는 지금 오른쪽 풀백이기 때문에 갑자기 지금 임대생 중에 한 명이 폭발적인 활약을 하지 않는 한은 오른쪽 풀백에서 자리 잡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자파코스타가 됐던 빅토 모제스가 됐던 자리 잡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미드필더를 볼 건데 미드필더는 투미들 세우는 거 아시죠? 코바치치 조르지뉴 아니면 코바치치 캉테가 주로 나오고 있는데 한, 일단 한쪽을 먼저 보시면 코너 갤레거를 넣습니다. 갤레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웨스트브롬에서 굉장히 잘해요. 어, 웨스트브롬에서 아마 임대생 중에, 아니 그냥 웨스트브롬을 전체로 놓고 봐도 제일 잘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십육 경기를 치렀거든요, 지금 웨스트브롬이. 근데 이십 경기를 나올 정도니까, 그리고 굉장히 많은 출전 시간을 보장받고 있으니까 그냥 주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주전이라고. 그리고 이 선수가 대부분 구십 분을 이제 소화하고 있는데 칭찬하는 장점들을 보면 활동량을 바탕으로 투지 있는 플레이, 그리고 이제 본인이 좀 결정력이라든지 중거리 슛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좀 투박하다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갤레거를 볼 때. 아, 조금 볼 다루는 거나 좀 드리블이나 좀 투박하다고 생각했는데 좀 많이 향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조금 빌드업 측면, 패스 연계 이런 측면에서는 조금 투박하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가 웨스트브롬으로 넘어가면서 좋아진 게, 이게 일단 브라이튼 스탯이거든요. 수비 스탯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이게 직전 경기라서 가져왔는데 수비 스탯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원래 박투박이긴 하지만 조금 더 공격적인 박투박이의 느낌이었다면 요 근래는 이제 중원에서 수비적인 능력도 많이 커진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코바치치도 탈압박이 좋기는 하고 여러 가지 좋긴 하지만 좀 투쟁심을 갖고 좀 전투적으로 달려드는 그런 미드필더가 없잖아요. 그래서 갤레거가 와서 또 첼시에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코너 갤레거가 온다 그러면 조금 중원에 활력이 들어갈 것 같고 이천이십오 년까지니까 좀 기대하고 있는 그런 뉴스입니다.
다음은 트레보 찰로바인데요. 찰로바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습니다. 브로자하고 찰로바하고 암파두하고 갤레거 같은 경우에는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한 선수입니다. 백구십이 넘는 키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피지컬적으로 좋은 선수입니다. 지금 프랑스 리그 로리앙에 가 있는데 팀은 이제 강등권이에요. 팀은 강등권인데 거기서 주전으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생으로서 뭐 팀이 어떻게 되는 것까지 책임이 없다, 이거는 아니지만 첼시로 다시 돌아왔을 때 좋은 그런 커리어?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시즌 초반까지만 해도, 중반? 한 고쯤까지만 해도 육십 분, 칠십 분 선발로 나와도 그 정도밖에 소화를 못하고 빠지고 이랬었는데 요 근래 들어서는 계속 풀타임을 소화하고 있을 정도로 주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아, 좋은 거죠. 계속 주전으로 뛸 수 있다는 건 경기 감각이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선수의 장점을 보자면 미드필더로 뛰키는데 좋은 점이 많아요. 수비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수비수 출신이니까 미드필더로 계속 나온다면 수비적인 스탯이 좋고, 이젠 미드필더로 뛴 지 꽤 됐기 때문에 어, 공격적인 작업 이런 거를 할 때 전보다 많이 향상되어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선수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뭐 공수에서 좀 도움이 되는, 우리가 찾고 있는 게 빌드업이 되는 캉테잖아요. 빌드업이 되는 캉테. 그런 선수로 클 수만 있다면 너무 좋은데 아직까지는 뭐 지금 뛰고 있는 리그앙의 수준, 그리고 첼시에서 조금 자리매김하기에는 좀 걸출한 미드필더가 많다라는 점까지 생각해보면 아직까지는 좀 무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공격진을 보시면 어, 미드필더, 그러니까 공격형 미드필더로 해놨는데 뭐 마운트가 쓸 수도 있고 지에흐, 하베르츠, 여차하면 뭐 오도이도 쓰고 막 그러잖아요. 변화무쌍한 자리기는 하지만 저는 그래도 어쨌든 뭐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라고 해놨는데 일단 하나씩 보시죠. 첫 번째는 바클리입니다. 로스 바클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첼시 임대생 중에 가장 좋은 커리어를 보내고 있어요. 물론 부상 이후 맨시티에 복귀해서 이전보다 센세이션한 활약을 보여주지는 않지만 어쨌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좋은 임대 생활을 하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제가 알기로 십일월 말 한 이십구일, 이십팔일쯤에 부상을 입어서 일월 이십일쯤 맨시티전에 복귀했는데 어, 그, 그 뒤로도 좀 좋은 활약을 계속 해주면서 좀 그릴리쉬라든지 어, 이런 선수들과 활약을 하면서 조금 아스톤 빌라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조금 탐욕 드리블이 많고 첼시에서 문제가 됐던 좀 질질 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그릴리쉬를 제외하면 좀 호흡이 안 맞는다는 측면 때문에 좀 빌라 팬들에게는 아, 바클리를 한번 빼고 다른 조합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라는 얘기가 나오긴 나온대요. 아, 그렇긴 하지만 어쨌건 지금까지 보여준 거를 생각하면 한 중위권 그리고 중하위권 정도에서는 정말 많이 찾을 것 같아서 투헬 감독이 적극적으로 기용한다기보다는 판매에 가깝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치크입니다. 치크 같은 경우도 초반에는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뭐 얘기가 전혀 없고 기록을 보셔도 뭐 초반에는 나와도 뭐 교체, 아니면 뭐 교체 자원으로 좀 나오던가 이랬었는데 사우스햄튼, 토트넘으로 이어지는 이 연전에서 좀 좋은 활약을 했고 그 뒤로는 계속 구십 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까지 한 경기를 제외하면, 그러니까 토트넘 전부터 지금까지 한 경기를 제외하면 구십 분 풀타임을 뛰고 있으니까 주전이 된 거죠. 물론 첼시에서처럼 뭐 공미도 맡았다가 제로톱도 했다가 미드필더도 했다가 여러 가지 역할을 맡고 있는 것 같은데 처음에는 부침을 겪다가 지금은 조금 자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풀럼에서 옛날 같은 폼, 그러니까 사리 감독 체제 때처럼 폼을 찾는다 그러면 첼시에선 분명히 자리가 있을 거예요. 어, 마운트를 보좌한다든가 아니면 뭐 하베르츠 지에흐를 보좌하는 역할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고 뭐 중앙 미드필더로 나올 수도 있을 텐데, 아, 그 폼까지 찾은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첼시로 돌아오지는 못하고 뭐 재임대라든지 아니면 판매 가능성이 있는 선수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치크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인데 음, 재기했으면 좋겠지만 조금 큰 부상을 입었던 선수고 폼도 많이 내려가 있어서 풀럼 아니면 다른 구단으로 이적 혹은 임대를 다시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공격수를 마지막으로 봐야 되겠죠. 공격수 같은 경우에는 아르만도 브로자입니다. 브로자 같은 경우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이 선수가 그때까지만 해도 최다골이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최다골입니다. 아홉 골 두 도움으로 지금 비테세에서 최다골을 넣고 있습니다. 물론 네덜란드 리그가 어, 나쁘다 이것까지는 아니지만 아약스 정도를 제외하고 나면은 조금 우리 유스들이 뛰기에는 조금 난이도가 낮은 리그이기는 하거든요. 그러나 리그 사 위를 달리고 있는 비테세의 총 득점 중에 오분의 일가량 정도를 득점하고 있는 거니까 유스치고는 굉장한, 굉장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리그는 다르고 수준도 많이 다르긴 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 최다 득점자인 타미 아브라함보다도 많은 골을 넣고 있습니다. 브로자는. 어, 선수 자체를 보자면 라인 브레이킹에도 재능이 있고 좀 큰 키거든요. 그래서 좀 버텨주는 것도 되는 선수라서 어떻게 큰다면 육각형으로도 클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근데 저는 라인 브레이킹에 좀 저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이 뭐 영상에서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설명이 드린 적이 있는데 침착하게 라인을 부시고 침착하게 득점해내는 거 보니까 약간 베르너 한참 좋을 때, 라이프치히 때 한참 좋을 때 모습이라서 거기다 피지컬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잘만 크면 어, 좀 다양한 선수로 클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브로자까지 한번 넣어봤습니다. 어, 다만 무슨 홀란드 얘기가 거론되고는 있지만 무슨 진짜 홀란드가 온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어, 첼시가 추가적인 공격수 영입이 있다 그러면 브로자 자리는 정말 없거나 아니면 에프에이컵이나 뭐 리그컵에서 간간히 나오는 정도밖에 안 될 거거든요. 근데 그런 자원도 탐이나 지루같이 걸출한 자원이 있기 때문에 어, 아르만도 브로자는 조금 안타깝지만 나이가 어리고 좀 유능한 선수이니까 재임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좀 이 부 리그 챔피언십이나 아니면 일 부 리그 하위권으로 임대를 다시 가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까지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라인업을 이렇게 짜봤는데요. 어, 야, 임대생으로 라인업을 짜보는 건 또 처음인데 정말 많긴 많죠. 왜 판매가 잘 되어야, 어, 첼시가 영입이 되는지까지 설명이 되는 것 같아서, 음, 하지만 이들은 이제 유스 자원들이 정말 많잖아요. 우리가 좀 기대할 만한 뭐 마트센이라든지 게이라든지 암파두, 아르만도 브로자. 역시 뭐 어, 걸출한 자원들이 많기 때문에 이들이 조금 한두 명이라도, 제발 한두 명이라도 좀 터져서 첼시 라인업에 뭐 아주 큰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이제 뭐 리버풀 프리뷰라든지 아니면 뭐, 아, 뭐 홀란드 얘기가 좀 더 업데이트가 된 게 있으면 한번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괜찮은데 근데?